잠깐만요.
와, 손에 김치. 어, 몇 개 더 필요해? 이거 세 개, 세 들어.
밥 대기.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
안녕하십니까. 하다 학생의 임기로 하게 된 박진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번에 엠티를 오게 되셨는데 엠티를 또 한 번 더 왔던 적 있으셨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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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혹시 뭐 로망 같은 거 없으신가요?
로망?
음... 비밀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다 학생의 임기로 하게 된 박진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번 엠티에 참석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선배들이랑 친목을 다지고 동기들이랑도 친목을 다지기 위해서 왔습니다.
없나요? 오, 얘들아.
로트 이거 다 그린 거지?
네.
엠티는 해야 돼요?
이거는 레어. 이거 혹시 저거 그려?
재우? 재우 어디다 그리지? 재우를 저기다 그릴까?
아, 여기다 그릴까?
나는?
아! 어, 야! 위에 잘생긴, 잘생긴 뚱이가.
어, 그래. 하고. 형, 근데 이 체감을 해야 되지 않아요?
에이비씨만 알면 돼. A, A, B, C. 오케이, A, B, C.
자, 그러면은 십 분 쉬었다가 A, B 먼저 붙을게요.
그러면 A조 저쪽으로 가시고 B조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올.
갖고 왔대. 야, 야, 너 펜 떨어졌어, 펜. 야!
아, 지는 줄 알았네. 수고했다. 와, 이용 잡을 때 지려버렸잖아.
이게 야구 선수 출신.
뜻하지 않는
이게 야구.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뭐야, 뭐야.
안녕하십니까. 이번 미니게임 진행을 맡게 된 학생회장 최동건,
복지부 부장 이선재입니다.
시작!
우도원? 김수현? 몰라요.
시작!
마동석? 이다희, 이다희, 이다희.
패스 하나요.
홍현희.
오. 부전승 하신 팀 성함 한번 주시겠어요? 아, 미니게임 부전승. 약간 게임 안 하고 약간 하니까 좀 심심하죠? 다 몰랐어요. 에이, 그럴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나라키십니다. 조장님 나와주세요.
아, 제발요. 다음 중 가장 일을 못하는 사람을 고르시오.
자, 일 번 학생회장 최동건, 이 번 학생, 부학생회장 정준입니다. 간다, 시간 가.
전 이 번 하겠습니다.
이 번. 그러니까 부학생회장 정주현이 일을 못하고 쓸데가 없다. 아, 잘 알겠습니다.
어, 쓸데 없어요.
다음 중 음용해본 선물을 골라주세요.
일단 삼 번.
삼 번은 네.
가장 센 마약이고, 일 번은 그나마 좀 약한 마약.
네. 네.
이 번.
이 번이요? 자, 이 번의 주성, 예, 감기약의 주성분이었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하겠다. 손. 모두 나와주세요.
시작!
대한민국, 아르헨티나, 뉴질랜드, 덴마크, 독일,
패스.
멕시코,
일본은 아닌데.
방글라데시, 스위스,
오! 오!
호주, 이스라엘, 칠레.
오! 오!
옆으로 이제 여기 빼놓고.
아니 이걸 알아?